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천칠십구 세대 대단지를 잡으세요. 삼 년 전 시세보다 저렴한 신축, 마지막 기회를 잡으세요. 인근 신축 아파트보다 일억 저렴한 분양가, 파격적인 혜택까지. 홍보관 방문을 원하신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충남 아산 모종 새들지구 첫 단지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노블리스가 파격적인 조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려 삼 년 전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 그리고 신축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전 타입 확장 무상이 제공됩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혜택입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고 천백만 원 상당의 발코니 확장 전체 무상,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광폭 강마루, 환기 가전까지 모두 무료로 시공됩니다. 동시에 분양하는 아산 탕정 동일 하이빌보다 약 일억 원 저렴한 가격으로 비교 우위를 갖췄습니다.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총 천칠십구 세대 규모이며 일반 분양 구백육십구 세대는 원하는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전용 팔십사, 백일, 백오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실거주 선호도가 높고 일부 타입은 방 네 개 구조와 팬트리까지 갖춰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세대당 일 점 오 대 주차도 신축 경쟁력을 높입니다. 커뮤니티 역시 대단지 수준을 넘어섭니다. 아산 최초의 실내 체육관, 사우나, 실내 수영장이 단지 안에 들어서며 약 삼천 권을 제공하는 교보문고 북큐레이션 도서관, 스카이라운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됩니다. 교통은 지티엑스씨 온양 온천역 추진, 풍기역 예정 등 미래 가치가 뛰어나고 실리초, 모종중 도보 통학, 주변 학군과 학원가까지 완비된 교육 환경도 강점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충무병원 등 생활 인프라 역시 이미 갖춰진 완성형 입지입니다. 오백만 원으로 잡을 수 있는 대단지 신축 아파트, 확장 무상, 가전 무상, 최저 분양가까지 완판 전에 잡으셔야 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만 해도 사은품이 제공되니 혜택 받아가세요. 그럼 유닛 보러 가실까요? 네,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팔십사 에이 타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자, 우리 현관에 들어서면 이렇게 양쪽으로 신발장이 가득 들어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곳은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나가기 전에 나의 모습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거실 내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거실 폭이요, 팔십사 타입답지 않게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생각해보니까 제 발밑 한번 볼까요? 발밑에 발코니 확장 부분, 이곳이 확장이 되었기 때문에 무상으로도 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천장 한번 보실까요? 천장을 보게 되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나와 있고 또 매립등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하고 개방감까지 같이 높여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뒤쪽에 있는 이 통창 한번 보실까요? 자, 통창이 정말 와이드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채광까지 같이 듬뿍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트 월 한번 보실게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좀 모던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는 거실입니다. 우리 이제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동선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앞에 나와 있는 식탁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식탁 공간이 팔사 타입에서 보통 사 인 식탁 쓰시죠? 하지만 육 인 식탁을 두어도 될 만큼 이렇게 넉넉한 식탁 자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냉장고장 자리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냉장고 세 대가 들어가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우리 수납 공간이 또 나와 있거든요. 수납 공간을 보시면 와, 지금 이렇게 또 슬라이딩으로 또 서랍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제가 옵션들 하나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우리 여기에 나와 있는 광파 오븐 렌지, 이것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인덕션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우리 고급형 싱크볼 및 수전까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환기창이 정말 넓게 나와 있어서 요리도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건조기 세탁기 놔두고 그 옆에 또 우리 분리수거통 같은 걸 놔둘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안방 공간이 침대를 놔두고도 공간이 여유롭게 남는 걸 볼 수가 있으신데요. 자, 이쪽에 나와 있는 발코니 공간도 한번 볼게요. 오, 발코니 공간에도 이렇게 화분을 놔둬도 넉넉한 공간 볼 수가 있으신데, 그 천장을 보게 되시면은 우리 전동 건조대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안방에서 빠뜨릴 수 없는 우리 드레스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드레스룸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나와 있는 화장대 공간, 이것 또한 무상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안쪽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깊게 들어선 드레스룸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한쪽은 남편 옷, 한쪽은 와이프 옷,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수납도 가능하겠네요. 자, 그리고 뒤쪽 공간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부스 따로 독립적으로 나와 있고요. 자, 거기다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부 욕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곳이 이렇게 넓은 이유가요. 제 발밑을 보게 되면 이곳부터 해서 점선으로 발코니 확장 부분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무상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쪽으로 보게 되시면 우리 붙박이장 나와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기 때문에 아이들 옷 수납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도 역시나 붙박이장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욕조가 나와 있고 수납장 넉넉하게 나와 있는 메인 욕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곳은 쓰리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방이 또 하나가 있다고 하네요. 자, 우리 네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길게 들어서 있는 네 번째 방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는 포룸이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네 번째 공간을 없애시고 그리고 여기를 쓰리룸과 함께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셨는데요. 어, 이곳보다 더 넓은 타입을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백일 타입 바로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더 넓은 타입인 백일 타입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현관을 들어서게 되시면요, 역시나 백일 타입답게 굉장히 넓은 광활한 현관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한쪽 면은 이렇게 신발장으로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게 되면은 자, 중간에 우리 수납 공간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는데 그 옆으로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와, 지금 선반을 놔두고도 가운데 자리가 텅 빌 만큼 넓은 팬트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요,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어서 그런지 이렇게나 광활한 거실 폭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천장 한번 보실게요. 천장을 보게 되면 역시나 우물형 천장으로 나와 있고 매립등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인테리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나와 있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아트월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한번 보실까요? 우리 와이드형으로 정말 큰 통창이 나와 있어서 개방감과 함께 우리 채광까지 같이 듬뿍 느낄 수 있는 거실입니다. 그럼 이제 주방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오, 이거 거실의 확장판 아니야 싶을 정도로 정말 넓은 주방 공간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십일자형으로 이렇게 대면형 주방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 나와 있는 식탁 자리, 자, 우리 이 식탁 자리 같은 경우에는 육 인용 식탁을 놔둬도 될 만큼 넉넉한 식탁 자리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뒤쪽을 보게 되면 자, 이곳 우리 장식장으로 나와 있지만 이곳을 없애고 따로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지금 쓰리룸으로 꾸며져 있지만은 포룸으로도 활용 가능하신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 뒤쪽을 보게 되면 우리 여기에 나와 있는 광파 오븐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인덕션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독립형 후드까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쪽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곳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에 지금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주방으로 돌아와서 우리 주방 공간에 아직도 남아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자, 이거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싱크볼과 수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시고 그 위에 환기창 정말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냉장고장 자리 빼놓을 수 없겠죠. 이렇게 세 대가 들어가도 될 만큼 넉넉한 냉장고장 자리와 함께 그 옆을 보게 되면 기본적인 수납 공간들 다 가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다용도실 봐야 되거든요. 자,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우리 건조기와 세탁기를 양 옆으로 놔둬도 될 만큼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와, 여기 백일 타입답게 공간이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발코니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발코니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위에 천장을 보시면요, 우리 전동 건조대 무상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시고요. 우리 안방 하면은 드레스룸 공간 빼놓을 수 없겠죠? 드레스룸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셨을 때는 어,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이게 끝인가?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자, 이렇게 기본 화장대 무상으로 들어와 있고, 자, 그리고 이쪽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곳을 열면, 와, 자, 들어오세요. <laughs> 들어오시면요, 공간이 이렇게 안쪽으로 넓게 나와 있는 드레스룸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환기창도 정말 넓게 나와 있어서 옷 보관에도 너무 용이할 것 같네요. 어, 근데 이곳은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분 옷 그리고 아내분 옷 이렇게 따로따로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한 번 더 콕 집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머지 드레스룸 공간은 바로 제 뒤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이곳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이곳은요, 정말 깊게 들어서 있는 드레스룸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서로 어디를 차지할지 좀 싸움이 날 것 같네요. 드레스룸 공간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남은 공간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양쪽 공간 가운데에 또 수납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자, 우리 이렇게 스타일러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수납 공간들, 와, 진짜 넉넉하게 나와 있는 드레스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부부 욕실 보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샤워부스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천장 보면은 욕실 환풍기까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 뒤쪽으로 이렇게 창이, 통창이 크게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 서브룸에서 통창 이렇게 크게 나온 걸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우리 붙박이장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 붙박이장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안쪽 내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 발 밑을 보게 되시면요. 자, 이곳 점선 부분부터는 발코니 확장 공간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발코니 확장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도 역시나 붙박이장 나와 있는데 붙박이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정말 아까 두 번째 방과 똑같이 동일한 붙박이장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메인 욕실입니다. 이곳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함께 욕조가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팔십사 타입과 백일 타입을 보셨는데요. 이곳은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삼 년 전 분양가인 우리 삼억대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자, 거기다가 방문만 하셔도요, 사은품까지 제공된다고 하니까 혜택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꼭 연락 후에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